가족 시스템을 만들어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건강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시간인데요. 우리가 가정에서 정말 내가 면허가 있다면 그 면허 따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들 하실 텐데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우리가 좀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상희 간사님 나오셨습니다. 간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자리가 바뀌었네요.
네. 네, 오늘은 좀
네. 아,
네,
바꿔봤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순기능 가정의 특징을 지난 시간에 두 번째, 세 번째까지 해주셨습니다.
네네.
네.
예, 오늘은 네 번째 특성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번째. 네 번째 축, 특성이면 뭘까요?
음.
예, 네 번째 특성은 이제 그 가족 구성원 각자의 필요가 충족된다는 게 네, 그 순기능 가정의 네 번째 특성인데요.
네.
네.
욕구가 충족된다는 뜻이죠.
욕구.
욕구가 충족된다?
네.
네.
어.
가정에서 가족들의 욕구가 충족된다는 건 어쩌보면 좀 당연해 보이는 걸 것 같고.
그러니까요.
근데 욕구가 충족되려면 어떤 욕구들이 있는지를 알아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매슬로우라고 하는 심리학자가 천구백오십사 년에 그 욕구 위계 이론이라는 걸 내놓게 된, 됐는데요.
네.
이 이론의 전제는 인간은 충족되지 못한 욕구는 충족시키려고 움직이게 된다는 겁니다.
음.
어쩜 당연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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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욕구 충족을 추구한다고 가정합니다. 대부분이죠. 그죠?
대부분.
예, 그렇죠. 가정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욕구는 종류가 아니라 위계가 있다고 가정을 하거든요.
음, 네.
음.
예, 이 말은 뭐냐 하면 종류는 쭉 종류가 있으면 그중에서 어느 내가 필요한 욕구를 충족시키는데 위계가 있다는 건 아래 단계 욕구가 충족되어야 윗단계 욕구를 느낄 수 있다는 뜻이죠.
네.
음.
어.
네.
그러니까 욕구가 있는데 그 욕구가 층을 이루고 있고 가장 아래 단계의 욕구가 충족되어야만
네. 네. 네.
음.
그 다음 단계의 욕구를 느낄 수 있게 된다.
된다.
네.
뭐 이런 거죠.
예, 그게 이제 욕구 위계
어.
어.
이론이거든요.
그게 채워져야 된다는 거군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욕구의 종류가 있다와는 좀 다른 의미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매슬로우는 인간의 욕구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이제 가정했다는 뜻이죠.
네.
근데 가장 아래 단계의 욕구는 생리적 욕구입니다.
생리적 욕구.
예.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생리적 욕구는 먹고 자고 배설하는 욕구죠.
음. 네.
생리적 욕구가 충족되면 그 다음 느끼게 되는 욕구는 안전의 욕구라고
안전.
음.
봤던 거죠.
네.
이 안전의 욕구는 두려움과 혼란스러움 이런 게 아니고 평상심, 편안한 마음, 질서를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 또 추위, 질병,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욕구, 이런 것도 이제 안전의 욕구죠.
음. 음.
그리고 재정적 안정, 사고나 병으로부터 안전망, 이것도 안전의 욕구 영역에 속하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보험을 드는 것, 이것도 안전의 욕구의 발현이다.
네.
보험이 사실은 어느 정도는 불안 마케팅이잖아요.
아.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는 생명 유지에 필요한 굉장히 필수적인 욕구라고 봤던 거죠.
음. 음.
그래서 가정에서 우리가 뭐 보편적인 어느 정도의 건강함만 보장된 가정이라도 사실은 이 정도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겠죠.
그렇군요. 음.
그래, 그렇죠.
그렇겠네요. 어.
예.
뭐 대부분의 가정이라고 하면 이 두 가지 욕구, 뭐
음.
예.
생리적인 욕구나 안전에 대한
예.
음.
욕구는 대부분 좀 충족이 좀 될 것
그렇죠.
예.
같은데요.
굉장히 기본적인 거니까.
그렇죠. 그죠? <clears throat> 네. 기본적인
그러니까.
네.
거니까. 예.
어.
그렇죠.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충족이 되면 이제 그 위 단계가요.
네. 그다음에는 어떤 욕구가 발현되냐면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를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네.
어.
예.
소속감, 사랑.
과 사랑의 이 욕구는 어떤 욕구냐면은요. 어떤 집단에 소속돼서 그 속에 속한 다른 사람들로부터 환영받고 그들과 친밀감과 사랑을 주고받고자 하는 욕구라고 할 수
음.
음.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사회관계 안에서 원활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
네.
근데 이 욕구가 가정에서 느끼면 친구 관계로 확대된다고 해요.
어.
음. 그래요.
예.
친구 관계로.
음, 요즘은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제 우리가 조금 힘든 이유가 뭐 질병 자체에 대한 뭐 두려움도 좀 있지만 이제 그 소속감, 사랑의 욕구를 그 사람이 좀 만나야 되는데
음. 음. 그러니까.
그쵸.
그런 게 없으니까.
어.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더 힘들죠. 그죠?
음,
힘들어요.
그 지금 벌어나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어 질병관리본부 코로나 방역수칙에 보면 몸은 멀리 마음은
네. <laughs> 마음은 가까이.
마음은 가까이.
가까이가 다섯 번째 인제 여섯 번째 이제 반드시 들어갑니다.
어. 어. <laughs> 네.
그죠? 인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인간의 욕구에 굉장히 반하는 행동이기 때문이죠. 근데 또 어떤 현상이 있냐면 어 가족들끼리는 굉장히 붙어있게
음.
음, 어, 그렇죠.
되죠. 붙어있게 되고 가족이 아닌 사람들과는 지나치게 거리를 두게 되는 게
음, 네,
음.
지금
맞아요.
만날 일이 없어졌어요.
상황이죠.
어.
네.
그러니까 가족들끼리 잘 지낼 수 있는 관계가 돼 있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가족들끼리 잘 지낼 수 있는 관계가 안 돼 있는 사람들 지금 굉장히 힘들거든요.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라도 채웠었는데 그걸 못 채우는 거죠.
채웠었는데 그걸 못 채우는 거죠, 이탈된
음.
어,
음.
과정 같은 경우는.
네. 음.
그런데 지금 보니까 비교적 잘 지내는 분들은 내향적인 분들이라고 합니다.
아, 원래 그렇게 하셨던
어.
코로나 시대.
분들이라.
예. 그래서 내향적인 분들을 한 사 십오 프로 정도 되는 아주 내향적인 분들은 전혀 불편이 없이 지낸다고 해요.
어.
음.
그냥 잘 지내는 거야.
예.
어차피 사람 없어도 잘 지냈으니까.
<laughs> 아, 네.
혼자 잘 놀았으니까.
네.
어.
외향적인 분들은 사람들로부터 에너지를 얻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굉장히 불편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네.
극단적인 한 십오 프로 정도의
어. 그렇겠네.
어.
외향적인 분들. 예, 그래서 이 환경에서는 내향적인 분들은 굉장히 강하고 외향적인 분들은 오히려 굉장히 취약할 수
음.
음, 음.
있겠죠. 예.
어, 네.
그래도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에스엔에스가 가능한 시대에 코로나가
<laughs> 네,
그나마
터져서
그나마.
다행이네요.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에스엔에스 자꾸 카톡방을 제가 볼 자꾸 보게 되거든요. 어떤 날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있을 때
네. 어. 어.
음.
'내가 왜 카톡 올 때도 많지 않은데 이렇게 볼까?'
아, 왜 볼까?
예. 어느 날 참 멈춰서서 생각을 해 보면
음.
어.
카톡으로라도 누군가와 연결돼 있다는 느낌
음.
어, 그렇게라도 해서 이제 소통하고 싶은.
을 제가 받고 싶어 하더라고요, 한가하면.
음.
네.
예, 그래서 '아 이게 연결감을 주니까 내가 자꾸
음.
음.
보는구나.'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음.
네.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소속감 또 그다음에 사랑의 욕구가 충족이 된 인제 되면 그다음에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되면 네 그다음에 발현되는 욕구는 자존의 욕구가 발현된다고 하거든요.
네. 자존.
자존.
예.
네.
자기를 존 중요한 존재로 인식하고 싶은
음.
음.
욕구인데요.
네.
이건 내게 부족한 부분이 좀 있지만 '난 참 괜찮은 사람이야. 나 이만하면 괜찮지 않아?'
음. 네. 음.
이런 어떤 인식을 갖게 되는 게 인제 자존의 욕구가 충족되는 상태인데 이런 인식을 갖게 되려면 부모로부터 그 아이에 대한 피드백이 이 자존의 욕구가 충족될 만큼 나가야 되겠죠.
네. 음. 그러니까 좀 긍정적이어야 되겠죠.
긍정적이어야 되겠죠.
네.
그 존재를 그 아이의 어떤 성취와 관계없이 지지하고 수용하고 격려해야 되겠죠.
음. 네.
음.
음.
그때 이 아이의 이 자존의 욕구가 이제 채워진다고 할 수 있는데 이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이 자존의 욕구는 아예 생기지 않는대요.
네.
음.
음 요게 안
그렇군요.
네.
되면.
안 되면 계속
음.
음.
소속되려는 데만 에너지가 쓰이지
네.
음.
내 나 내 나 '내가 존귀하고 내가 괜찮은 사람이야.'라는 그 느 느낌을 갖고 싶은
음.
음.
욕구조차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아 앞 단계까지가 정확하게 와져야만
음.
예. 그렇죠.
네.
'내가 누구와 연결돼 있고 우린 사랑을 주고받고 우린 친밀한 관계야.'
음. 음.
이게 돼야 내 나에 대해서 비로소 '내 존재가 괜찮은
음.
음. 네.
사람이야.'라는 느낌을 갖고 싶어.
어.
이런 욕구가 생긴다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니까
음.
네.
자존의 욕구가 생기지 않으면 그럼 이제 걱- 생각 고민을 하는 게 안 된단 말이야.
네.
안 채워진단 말이에요.
네. 안
음.
그러면 어떤 일이 실제로 벌어지는 거지?
채워져. 예.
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여러 가지 심리적인 문제가 일어난다고 봤는데요.
네.
네.
어 학대나 폭력의 등 이런 생존의 위협을 당하는 아이들을 보니까 이 자존의 욕구 자체가 잘 생기지 않는대요.
어 그렇죠.
그렇겠죠. 그 폭력을
어 네.
음.
피하기에 인제 바쁘니까.
맞아요. 어.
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정서적 교류가 없거나 함께 살아도
음음.
음, 음.
음.
부모에게 비난을 듣거나 학교에서 외톨이여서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이 자존의 욕구 자체가 없으니까
음. 네. 어 네.
음.
낮은 자존감을 갖고 있겠죠.
낮은
그러네요.
자존의 욕구가
어.
자존감. 네.
채워져야 높은 자존감을 갖게 될 텐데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보니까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해서 굉장히 불편하고 부자연스러운 행동들을 하게 되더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다른 자신의 욕구보다 다른 사람의 욕구를 우선시하고
음.
네.
매번
음.
음.
그들이 원하는 대로 자신을 맞추려 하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왕따 문제에서 나오는 빵 셔틀, 가방 들어주는 아이.
음. 아. 네네.
음.
사실은 우리가 정상적인 사람이 생각해 보면 말도 안 되는 행동이잖아요.
'그걸 왜 하지?' 뭐 이렇게.
그렇 그렇죠.
"빵 사 와." 했을 때 "네가 사 와.
어.
음.
어.
네가 사 와." 하는 아이는 빵 셔틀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예. 근데 왜 매번 사 오는가?
음.
그러면 끼워 줄까 봐.
음.
음.
나하고 함께 해줄 것 같아서.
아유, 마음이 아프네요.
네.
마음이 아프죠.
그러니까.
예.
네.
예.
아.
그래서 결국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음.
음.
그런 배 심리적 배경이 그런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극단적으로는 나는 없고 타인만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음.
네. 참 안타깝네요.
예. 우리가 구명조끼도 자기부터 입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아이한테 입혀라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음.
음.
근데 내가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뭐 요즘에 부모들이 자존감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실은 그걸 채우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기보다는 그 앞에 있는 전 단계의 욕구들을 잘 채워줘야만
네. 네. 예. 채워줘야만 자존의 욕구가 발현되는 거죠.
음.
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 그때는 또 그 욕구를 채우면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네요.
예.
음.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는 사실 어느 정도만 되면 채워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사 삼 단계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 자존의 욕구, 고 단계를 잘 채워주셔야 되는
음. 음.
음.
거죠.
그러네요.
예.
자존의 욕구가 충족이 되면 그럼 그다음은 어떤 욕구가 생겨요?
네. 그다음은요, 인지적 욕구라고 합니다. 뭔가를
인지적
인지적.
알고 싶은 욕구죠.
욕구. 아 네.
그래서 인지적 욕구라고 하는 것은 주변의 현상과 사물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는 고 탐구하고자 하는 욕구인데요.
네.
음.
이 욕구를 느낀다는 건 자기를 벗어나 이제 비로소 주변 네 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될 여유가 생겼다.
음 살피는 거네요.
이런
음.
네.
의미이기도 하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음.
네.
어쩌면 사람은 안전하고 살만한 곳에서 주변 사람들과 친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사랑받는다고 느낄 때 자신을 괜찮은
음.
음.
사람이라고 느끼는 느끼고 싶은 욕구가 발현되게 되고 그게 채워지면 비로소 인제 주변 세상에 호기심을 갖게 되는 존재인 거죠.
네. 음. 네. 이제 밖으로 이제 이제야 눈을 돌리는 거예요.
예, 이제야 눈을 돌리는. 이게 안 채워지면 눈을 돌릴 여유가 없는 거죠.
아.
내가 어디 속하려고 계속 애를 쓰거나 내가 괜찮은 사람인지 확인받으려고 계속 애를 쓰거나
그러네요. 애쓰고 하고 어.
음.
그래서 죽을 때까지 자기 존재를 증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거든요.
아유.
어 계속해서.
네.
여기서 딱 걸려 있는 거죠.
더 이상 못
그러네요.
예.
나가고.
윗단계로 갈 수가 없는.
그 사람 본인은 또 사는 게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까요?
네.
정말 고군분투하는 삶이죠. struggling하는.
어.
음 네.
그쵸. 그래서 인지적 욕 그 인지적 욕구가 충족되면
네. 네.
네.
그다음에 인제 심미적 욕구를 갖게 된다고 봤어요.
음 심리적 욕구.
심리적.
심미적 욕구는 아름답고 완벽한 것에 대한 욕구도 있지만 철학적인 것에 대한 관심, 형이상학적인 것에 대한
음 네.
오.
관심이죠.
아.
이것도 기독교인들은 사실 성경이 어렵잖아요.
네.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없잖아요, 우리의 머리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것들을 좀 더 잘 이해해 보자고 하는 깊은 욕구.
음.
음.
그래서 성경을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공부하고 깨닫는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인제 심미적 욕구라고 할 수 있죠.
음. 음.
근데 이 심미적 욕구가 잘 충족이 되면 그다음에는 자아 실현의 욕구가
음. 어.
음. 제일 마지막이죠.
마지막 단계의 욕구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자아 실현의 욕구는 자기가 갖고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사람들에게 기여하고자 하는 욕구.
음. 음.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자아 실현의 욕구까지 도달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고 매슬로우는
음.
어, 그래요.
봤어요.
네.
그래서 예로 든 사람들은 뭐 마하트마 간디 뭐, 뭐 이런 사람들을 예로
음.
어,
들었죠.
음.
예를 드니까는 많지 않겠구나 싶어지네요.
예, 많지 않겠죠.
어 쉽지 않을 거 거기까지 못 갈 것
많지 않겠죠.
<laughs> 네.
같아. 어 어.
거기까지 못 가 못 갔다고 봐 못 간다고 보는 거죠.
어
예.
네.
그러네요. 어.
아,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보면은 자아 실현 욕구까지 우리 아이들이 중간에 다 생략하더라도 그거 가고 싶게 하고.
어, 다 하고 싶어.
이제 그 목표점에만 관심이 있고 어떤 계단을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거쳐야 거기까지 가는지는 모르는 거죠.
어.
그래도 이해가 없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또 그 자아 실현의 내용이 다 다른 거죠. 근데
그렇구나.
그러니까요.
우리나라 부모는 이왕이면 공부로 자아를 실현
어, 하려고.
실현하고. 그리고 공부 잘하면 모든 게 다 될 것 같고.
실 모든 게 다 될 것 같고 이왕이면 공부로 자아 실현을 해 주면
<laughs> 그렇죠.
어.
얼마나 좋을까.
좋을까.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이를 몰아붙이면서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
네.
어.
자존의 욕구는 채우지 못한 상태로 그 사다리가 끊어져 있으면
그 못한 채.
아.
올라갈 수가 없는데 그걸
어.
네.
계속하는 거죠.
하긴 그러네요.
그러니까.
자녀가 공부는 되게 못하는데 자아 실현을 하는 것에 애가 되게 이렇게 성숙해.
어. 음. 음.
그러면 부모가 볼 때 뭔가 좀 안타까운 것 같. 우리 부모들이.
그 그런 부 <laughs> 그런 부모님들은 '얘가 쓸데없는 거에 관심이 있다.'
어.
음.
이제 이런 기 진술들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 그렇군요.
저희 애는 쓸데없는 거에 관심이 있고
세상에. 그러면 그건 부모님이 잘못된 거네요.
많아요.
부모님이 잘못된 건데 사실은 부모님의 불안도 이해는 되는 게요. 부모님이 아는 지식 안에서 얘가 하는 이거가
그렇죠.
어.
뭔가 사회적으로 자기가 자립할 수 재정적 자립과 연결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면
음.
그러니까.
사실 그 불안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렇죠.
어.
근데 이제 그때 부모의 역할은 어떻게 하면 걔의 그 열정을 재정적 자립이 되는 사회적인 시스템과 연결해 줄 수 있는가로 고민이 바뀌어야 되겠죠.
음.
네.
네.
그거를 아이가 아직은 모르니까 좀 잘 더 가르쳐 주면서.
예. 예. 그렇게 해야 되지 부모의 관심으로 무조건 걔를 끌어다 놓는다고 해서 걔가
그러니까요. 음.
그렇죠.
거기서 자아 실현을 해내냐.
네, 네, 맞아요.
<laughs> 아닌 거죠.
그거가 아니라는 거 저희 세 사람 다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요.
네.
예.
자, 그래서 인제 일곱 가지 욕구들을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욕구들이 반드시 충족이 되어야 되는 욕구도 있는 것 같고, 근데 또 충족되지 않아도 뭐 별로
있죠. 예.
그렇죠.
살아갈 수 있는 욕구도 있는 것 같죠.
그렇게 예 있을 것 같은.
우리는 간디가 될 필요 없는 건가요?
맞아요. 예. 우리 다 간디가 될 필요는 없죠.
<laughs> 네,
우리 다 뭐 무슨 뭐 아인슈타인이나 뭐
어.
네,
그렇게 될 필요는 없잖아요. 이 욕구들 중에서 생존의 욕구와 안전의 욕구는 결핍 욕구라고 지칭했어요.
그렇죠.
네,
네.
기본 욕구. 인제
네.
네.
이건 안 되면 살 수가 없죠.
음. 네.
그다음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와 자존의 욕구도 뭐 생리적 욕구와 안전의 욕구만큼은 아니지만 인간의 삶에서 이게 결핍되었을 때는 문제가 나타나기 때문에 결핍 욕구에 넣었어요.
음. 음. 네.
그랬는데 지적 욕구, 뭐 심미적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는 성장 욕구라고 지칭을 하고요.
예. 네. 성장 욕구.
예, 성장의 욕구.
네.
이제 요 단계 네 개가 충족되고 더 성장하면 이제 이런 욕구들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어. 네. 음.
그래서 이 욕구가 충족되면 삶의 질이 향상이 되긴
음.
음.
하지만 뭐 그렇지 않다고 해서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은 없다.
음.
예.
네. 어.
이것이 매슬로우의 입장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군요.
예. 그러면 자녀가 결국 이제 우리가 자녀 얘기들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음. 네.
그쵸.
자녀가 가정에서 충족되어야 될 욕구는 그러면 뭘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좀 채워둬야 되지 않을까.'
어디까지일까? 그렇죠.
예.
어.
그쵸. 자, 이렇게 이제 들어보시면 자존의 욕구까지는 가정에서 충족이 돼야 되겠죠.
자존.
자존의
그럼
예.
욕구까지.
소속감과 사랑은 무조건 충족돼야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러네요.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 그다음에 자존의 욕구까지는 가정에서 충족이 되면
음.
음,
얘는 생리적으로도 별로 불편한 게 없고
그렇죠.
음,
안전 안정감에도 문제가 없고
현금도 있고.
음,
그다음에 가족 안에서 연결돼 있다는 느낌, 친밀감이 무엇인지도 경험하고 내가 뭔가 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내 존재 자체가 참 괜찮은 사람이야
음. 네. 음. 그러니까 난 괜찮아. 네.
음.
라는 생각을 갖게 되겠죠.
어 네.
우리가 자녀를 여기까지만 사실은 잘 길러도 예,
어 네.
성공한 건가요?
그쵸.
그렇죠.
그 아이가 갖고 있는 그 자원은 사실 대단한 거죠.
음.
그렇죠.
예.
음.
예.
뭘 해도 잘할 수 있는 정서적 자원,
음.
그렇죠.
이런 거 사회적 자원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가 안 되면 이제
음.
음.
힘들어지는데요.
음.
네.
부모님들한테 어떤 아이로 자라길 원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자존 예, 공부 잘하는 아이 이렇게 바, 바로 말씀 잘 안 하시고요.
공부 잘하는 공부 잘하는 아이. <laughs> 네.
네.
강의 같은 데 가서 가끔 여쭤보면 자존감이 높고 행복한 아이
네. 그
아.
뭐 이런
말을 마 참
아.
답 많이 하죠.
많이 하죠. 맞아요.
예.
자, 그런데 괄호 열고 거기다 공부도 잘하는 아이.
공부.
<laughs> 그렇죠.
네.
어쩌면 자존감이 높고 행복하면 공부를 잘할 것 같은.
뭐 같은.
음, 그렇지.
예, 이제 그게 그 뒤에 포함돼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러면 공부 잘하는 아이가 되려면 매슬로우 욕구 위계에서 인지적 욕구가 발현돼야 된다면 이건 뭐지?
음. 그렇죠.
음.
앞에서부터.
저건 왜 그렇지?
어.
이건 왜 저렇게 되는 거지?
어.
아.
아, 이래서 이렇구나.
어.
선생님 그럼 그 다음은요?
뭐예요?
이게 될 거 아니에요.
어. 네.
근데 이 앞에 네 가지 욕구를 충족시켜 주지 않고 태어나서부터 공부
음.
아.
잘하는 아이에 꽂혀 가지고 <laughs> 예.
<laughs> 그것만.
공부 잘 예, 공부 잘하는 아이에 꽂혀 가지고 어려서 인제 저희 다 해 봤죠.
기계가 기계가 되는 거군요.
오십 권짜리 다 사 보고.
그렇죠. 예. 세계 명작 다 읽어야 되고.
<laughs> 예, 세계 명작 읽어야 되고
네.
예.
무슨 과학책 읽어야 되고 만화책 보면 또
뭐 백과사전 뭐 어 안
맞아요.
그렇고
그건 죄인이고.
되고.
예, 이거 읽어야 되고 막 이런 어떤 기준들을 가지고 그걸 우리가 포기하게 될 때까지
예.
네.
음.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는지.
그렇죠.
그쵸.
어.
아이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한 노력들이 얼마나 그 예, 부질없는 것도 포함돼 있는지 이거를 깨닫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저 부질없는지. <laughs> 네.
음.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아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릴 때부터 요 부분에 강한 훈육을 시키는 부모님들이 많죠. 예,
많죠.
많죠.
많거든요.
예.
네.
근데 그러면 아이가 가장 잃어버릴 수 있는 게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죠.
음 네.
왜냐하면 엄마가 이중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네.
엄마의 역할과 교사의 역할.
역할을 같이 하는.
음.
선생님과 집에 살아.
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우리가
그러니까.
음.
이중관계는 다 힘들거든요.
네 맞아요.
어.
뭐든 이중관 그래서 상담도 이중관계에서 못하게 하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되면 이 자존의 욕구도 안 채워지죠.
네.
왜냐하면 얘 존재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얘의 성과에 대해서 내가 계속 피드백을 줘야 되는 게
음.
그러니까 잘할 때만 칭찬하니까.
선생의 역할이에요. 잘할 때만 칭찬하니까. 사랑 안 하는 건 아닌데 내가 사랑하니까 이러는 거야.
네. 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 지적 욕구가 발현이 될 수가 없죠.
음. 없네요. 음 없네요.
왜냐하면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와 자존의 욕구 요 언저리에서 걸려가지고 나를 계속 증명해내거나
어 어. <laughs> 네.
음.
아니면 어디 끼려고 애쓰거나 요 두 단계에 걸려가지고 평생을 보내는.
아 애쓰거나. 그러니까 이러지 저러지도 못하는.
음. 음.
예. 그래서 그 위로 올라갈 수가 없는
없는.
없는 거가 되는 거군요.
거죠. 예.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공부 잘하는 아이를 원하실 수 있죠. 예.
네.
실제로 공부 잘하는 아이가 잘 살아갈 수 있죠.
음. 네.
네.
성실함이잖아요.
네.
성실한 사람이 잘 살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원하신다면 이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에서 나머지 밑에 네 단계를 먼저 채워주셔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내가 그걸 잘 채우고 있나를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죠.
예, 확인해서, 아, 맞아요. 정확한 표현이에요.
네.
확인하셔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스킵해서 잘 일어나지 않거든요.
음.
음.
물론 반고흐나 뭐 베토벤이나 이런 어떤 우리가 듣는 음악가나 예술가들은 그 열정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걸로 자아 실현하고 심미적 욕구를 충족하고 굶으면서도 그 물감을 사는 사람들은 극소수의 사람들이죠.
네.
음.
그러니까.
굶으면서 공부를 하는 아이는 더
음.
네. 어
드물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채워주셔야 자기가 지적 욕구가 드디어 발현될 정서적 여유가 생겨나는 거죠.
음.
음.
그때서야 인제 진짜 제대로 되는 거죠.
그때서야 제대로 되는 거죠.
네.
제대로 굴러가는 거죠.
그렇구나.
아 네.
네.
부모의 동력이 없이
음.
네.
아이의 동력으로.
네. 네.
제가 이걸 저희 아이가 다 크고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아.
제가 심리학을 전공했으니 시험 시간에 매슬로우 욕구위계 시험을 안 봤겠습니까?
다 봤지만.
음.
다 봐서 A, A 플러스 받았습니다.
아는 거하고 다른 거군요. <laughs>
발달 심리학. 자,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음. 아.
그러니까.
삶에서 배우지 못한 것은 참 죽은 지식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 소속감하고 아까 그 이제 사랑의 욕구, 그게 이제 자존의 욕구 가기 전에, 그러니까 이게 충족이 돼야 또 자존으로 가는 거잖아요.
예, 그 사랑의 욕구. 예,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없으면, 근데 자기는 그게 없는 줄을 모르고 결혼을 하고 사회에 나왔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은 그때 뭐 이제 타락을 한다든지 다른 데서 사랑을 찾으려고 한다든지
그렇죠. 네, 그렇죠.
음.
그런 문제는 결국에는 발생이 되는 건가요?
그래서 발생되는 문제가 사실은 성중독이죠.
음. 중독 문제.
예.
음.
그래서 친밀감이 결핍되고 그 애착에서 실패한 분들이 보통 성중독으로 많이 간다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성적으로 문란하신 분들의 그 상담 인터뷰 내용들을 보면 자기가 원하는 건 어, 그 성적인 관계에서 느끼는 쾌감이 아니다.
어.
음.
성관계 이전까지의 친밀감이다.
어.
아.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나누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거.
고까지가 좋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까지를 누리려면 그 다음까지 갔어야 됐다는 거죠.
음. 아.
네.
참 마음 아프죠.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음.
결국에는 언젠가 그게 원인이 결과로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원인이 결과로 나오고 가족 관계도 어렵죠.
네.
음.
왜냐하면 가족 안에서 소속감과 사랑의 욕구를 느끼지 못한 분들은 가족 안에서 그것이 채워질 거라는 기대가 없습니다.
어, 그러네요.
음 기대를 안 하나요?
왜냐하면 자기 집에서 그걸 본 적이 없는걸요.
아 그러네요.
예. 자기 집에서 본 적이 없는걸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자기가 자충적으로 어디서 다른 방식으로 그걸 채워야 한다고 생각하죠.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필요한 게 사실은 소그룹이죠.
그 안에서
소그룹.
네.
음.
마음을 주고.
소그룹 안에서. 그렇죠. 그래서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사람이 회복될 때 가장 완벽한 삼박자는 제 지금까지 경험에 의하면 치유에 대한 지식과
네.
음.
개인적인 상담과 그걸 실습할 수 있는 소그룹.
음. 소그룹.
네.
세 가지가 딱 맞아떨어지면 회복은 굉장히 시너지를 가지고 일어나는 것
음.
그렇군요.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것이 참 제대로 잘
네.
예. 그렇죠.
되면.
교회가 사실은 유일한 대안이죠.
유일한 대안이죠.
그러니까요.
그런 공동체가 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있을 수가 없죠. 그나마 우리가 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래도 유일한 대안이죠.
네.
그렇죠.
네.
예.
네.
근데 교회에서 이 관점이 없으면 사실은 이 유일한 대안이 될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모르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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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니까.
네.
근데 교회에서 치유를 부담스러워하시죠.
그렇죠.
왜냐하면
또 인제.
네.
자기를 오픈해.